갑자기 어두워졌죠. 갑자기 저희, 제가 있는 나라는 갑자기 어두워져서 그래요. 오늘은 밤에 생방을 해봤어요. 이거는 너무 작나? 오늘은 밤에 생방을 켜봤어요. 오늘은 지금 엄마랑 동생이랑 자고 있기 때문에 아프면 못해요. 이거는 제가 자면서 하는 건지 알아서 괜찮은데. 아, 부자 언니 오늘 모임에서 볼까? 실모임? 아니, 실모, 실반모에서 볼까? 알았어. 그럼 봐. 여기가 저희의 실반모예요. 그룹 톡 할게, 그룹 볼게요. 어, 캔디 언니 어떻게 끝났어? 괜찮아. 내가 있잖아. 그래, 언니. 언니가 있지. 자, 괜찮아. 아무리 저게 방어 시스템이고 뭐, 뭐 다 괜찮아. 정말 어두워. 너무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여요. 언니. 언니는 내일 쉬죠? 아니, 난 내일 학교 가요. 어, 아니, 나는 내일 학교 가는데? 어, 진짜요? 부자 언니? 어, 좋겠다. 왜? 난 너가 오히려 그런걸? 우리, 어, 저는 촬영이 다섯 개나 있다고요. 나는 엄마가 아침에는 학교 가고, 정말이요? 오후에 촬영 엄청 많다고요? 저는 오전에도 촬영 있고, 밤에도 촬영 있고, 오후에도 촬영 있는데. 아이고, 우리 둘 다 바쁘네요. 어? 아, 진짜 반모 해도 되냐고. 거지한테 답장 왔네. 야, 거지. 나, 내가 거지 코스프레 때 그랬던 너 싫어. 알았냐? 그리고 민키 또 들었네. Hi hi.
어떡해. 내가, 나 실반모 받아줄래? 싫거든? 아, 진짜 짜증나. 가, 나가. 차단해, 아, 차단할게요. 차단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뜨죠? 안 뜨는데. 당연하겠죠. 민키랑 그 거지님이 차단되었습니다. 라고 뜨겠죠. 안녕하세요. 함버거입니다. 저 실반모 받아줄 수 있나요? 아니요. 아, 제발. 제가 받았던, 제가 구독자 드릴게요. 제발. 아니요. 차단. 어머머머머, 죄송합니다. 어, 루나 짱팬님. 아, 루나 짱팬님 맞나? 아, 어쨌든. 잠깐만요. 안녕.